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K-POP 데몬헌터스 현상에서 간과된 요소라는 제목의 미국 뉴욕타임즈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플리스패트롤 순위를 보면 드라마 순위에서 이틀 연속 1위를 달리던 K드라마 폭군의 셰프가 3위로 두 단계 하락했지만 진행 중인 드라마라 새 에피소드 순위가 나오는 일요일에 다시 1위로 오를 듯 보입니다. K드라마 에스콰이어는 6위에 올라있어 이 드라마 또한 꾸준한 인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영화 부문에서는 K-POP 데몬헌터스가 10주차인 오늘도 여전히 전세계 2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 영화의 sing-along 버전이 5위에 올라있어 이 영화가 아직도 뜨겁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가 미국 사회를 흔들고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미국의 메이저 언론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이 영화의 미국 내 사회 현상을 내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중 미국의 뉴욕타임즈는 이 영화에 대한 기사를 가장 적극적으로 올리고 있는데 오늘도 새로운 기사를 올렸습니다. 이 영화 속 K-POP 팬덤에 대해 분석하고 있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중독성 있는 노래와 기억에 남는 캐릭터 외에도 NETFLIX 영화는 열렬한 팬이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 훌륭하게 포착해냈습니다. 지난 주말 NETFLIX의 여름 히트작 K-POP 데몬헌터스를 3번이나 봤습니다. 한 번은 센트럴파크 근처에 있는 멋진 예술관 파리극장에서 전국 곳곳에서 sing-along 상영이 한창이었던 주말에 봤습니다. 그리고 그날 집에 돌아와서도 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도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화 개봉 후 6에서 7번 정도 봤는데 볼 때마다 생생한 영상미와 중독성 있는 음악에 매료됩니다. 그 6번의 관람은 제가 sing-along 상영에서 만났던 가장 열성적인 K-POP 팬들과는 여전히 거리가 멉니다. 제 공연은 sing-along만큼이나 talk-along이기도 했습니다. 체구가 작은 관객들 중 상당수가 영화를 너무 잘 알고 있어서 대사를 모두 외웠습니다. K-POP 히어로 루미처럼 긴 보라색 머리를 닦고 K-POP 티셔츠와 모자를 쓴 아이들이 K-POP cosplayer들과 사진을 찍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하지만 아이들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극장에서 제가 앉았던 줄은 오로지 어른들 뿐이었습니다. 제 옆에 앉았던 다 큰 여성분도 다른 사람들 못지않게 열성적으로 노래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여름 내내 K-POP 데몬헌터스는 흥행에 성공하여 NETFLIX 차트 정상을 차지했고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경이로운 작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골든은 빌보드 핫100 차트 1위를 차지했고 제가 관람했던 극장 상영과 같은 행사들을 통해 박스오피스 1위에 올랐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스트리밍 애니메이션 영화로 여겨졌던 이 작품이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바로 이번 주 NETFLIX는 이 작품의 역대 가장 많은 시청자를 기록한 영화라고 발표하며 새로운 애니메이션 작품 제작에 대한 NETFLIX의 열정적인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 영화의 성공에는 여러 요인이 있지만 그 열풍을 설명하라고 할 때 간과되었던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팬덤에 대한 영화의 근본적인 이해와 존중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팬을 유치하기 위한 미디어에 둘러싸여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는 기업들이 대중을 소비자로 대하는 방식으로 해석됩니다. 망토를 두른 영웅들의 점점 더 부풀려지는 이야기를 다루는 프랜차이즈의 서사는 영화의 완성도보다는 결과물을 우선시하도록 만들어졌으며 팬들의 호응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K-POP은 팬들의 경험에 중점을 두는 동시에 애니메이션이나 K-POP과 같은 틈새 커뮤니티의 열성적인 팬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자체적으로 번성하는 팬덤의 성장을 촉진했습니다. 모든 것은 이야기 그 자체에서 시작됩니다. 행복한 팬, 행복한 혼문은 영화 속 악마 사냥꾼 팝스타 헌트릭스, 루미, 미라, 조이의 구호입니다. 그들의 임무는 음악을 사용하여 악마와 인간 세계를 분리하는 마법의 장벽인 혼문을 봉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악마 K-POP 밴드 사자보이스가 팬들을 훔치려 하자 사냥꾼들은 그들을 물리치고 혼문의 붕괴를 막기 위해 나섭니다. 영화 속 액션의 중심에는 관객이 있으며 영화는 종종 관객과 지지자들의 관점에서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스를 보여줍니다. 콘서트 장면에서 감독 크리스 아페란스와 매기강은 화려한 의상, 기억에 남는 가사, 매혹적인 안무를 열성적인 팬들의 장면과 거의 동등한 위치에 배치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반응 영상과 온라인 댓글, 팬이 새로 새긴 헌트릭스 하트 타투, 티셔츠, 간판, 상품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숨막히게 지켜보는 팬들의 휴대폰 화면을 통해 헌트릭스의 새 싱글 골든이 소개되기도 합니다. 이 영화는 트롤과 틱톡 트렌드의 복잡성 속에서 현대사회에서 팬이 된다는 설렘을 완벽하게 포착합니다. K-POP 데몬헌터스는 사춘기 소녀부터 성인 남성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과 그들이 좋아하는 밴드와 소통하는 다양한 방식에 의도적으로 초점을 맞춥니다. 루미, 미라, 조이는 이야기의 주인공일지 모르지만 그들의 힘은 팬덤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영화의 오프닝 넘버인 How It's Done에서 루미가 고음을 내는 순간 팬들의 가슴이 환하게 빛나며 혼문을 빛나게 합니다.
루미의 힘은 그녀의 목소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팬들을 움직이고 하나로 모으고 영감을 불어넣는 능력에 있습니다. K-POP 데몬 헌터스 역시 특정 팬덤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한 한가운데에서 마치 춤을 추듯 등장합니다. 이러한 팬덤들은 문화적 관련성 측면에서 종종 과소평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영화는 제목에서 언급된 바로 그 장르 K-POP에서 시작됩니다. 이 영화가 K-POP 팬들에게 어필하는 이유는 단순히 훌륭한 곡들이 K-POP 음악의 리듬과 박자를 정확하게 포착하기 때문만이 아니라 세계적인 현상으로 발전한 K-POP의 달콤하면서도 당돌한 태도, 비주얼 스타일, 동작 그리고 개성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애니메이션 팬들뿐만 아니라 K-POP 팬도 즐길 수 있는 작품입니다. 흥분, 눈물, 분노를 매우 빠르게 과장되게 표현하는 등 시각적인 개그 요소들은 애니메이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코믹한 표현 방식을 그대로 차용했습니다. 대사와 노래에 한국어가 살짝 나오고 한국적 배경을 사용하여 한국 신화를 언급하는 등 문화적 특징은 한국계 미국인 관객과 한류 팬, 즉 음악, 춤, 영화, TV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한국 문화의 한류 팬들에게 어필합니다. 팬덤을 강조하는 이 영화에서는 팬덤을 흠잡을 데 없이 훌륭하다고 단정짓지 않습니다. 사자보이즈 팬덤이 헌트릭스를 제압할 때 악마왕 귀마는 충성스러운 팬들의 영혼을 먹고 살아갑니다. 이는 팬 커뮤니티가 얼마나 쉽게 악의적인 존재로 변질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은유이며 대중문화에 대한 집착이 팽배한 이 시대에 점점 더 빈번하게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영화의 클라이맥스에서 루미, 미라, 조이는 하나가 되어 팬들의 목소리와 하나가 되고 그들의 빛은 주변 영혼의 빛과 어우러져 강력한 빛의 흐름을 이루며 혼문은 굳건히 서고 귀마는 패배합니다. 파리 극장에서 관객들이 마치 혼문이 K-POP 데몬헌터스의 세계처럼 파리 극장에서도 실재하는 것처럼 헌트릭스와 팬들과 함께 환호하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바로 그것이 핵심입니다. 팬덤을 대중적인 주류 문화의 산물과 구분하는 것은 이 허구의 세계와 그 등장인물들이 관객들에게 얼마나 실재하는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혼문은 단순히 실재하는 것이 아니라 강하고 황금빛입니다. 기사 잘 보셨나요? 마지막 문구가 재미있습니다. 영화 속 K-POP 팬덤은 현실에도 존재하고 강하고 황금빛이란 이야기가 눈에 띕니다. 이 영화의 성공은 전 세계 강력한 K-POP 팬덤이 바닥에 깔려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K-POP 소재의 영화가 미국 사회를 이렇게까지 뒤흔들고 있다는 자체가 비틀즈에 열광하고 마이클 잭슨에 열광했던 우리의 모습과 데자뷰되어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솔직히 1980년대에서 2000년대 초까지만 해도 한국 내 미국 팝음악은 대세 음악 장르였지만 요즘은 미국 팝을 잘 모르거나 즐기지 않는 부류도 많이 있다는 것이 지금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망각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세계 5위 군사대국에 거의 10년 동안 전세계 10위 안에 드는 경제대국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소프트파워 문화면에서는 미국 문화의 영향력 다음으로 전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기도 합니다. 전 세계 그 어떤 나라도 우리나라를 쉽게 보지 못하지만 우리 스스로 우리의 위치를 망각하고 미국에 의존하고 일본을 여전히 우리가 따라가지 못하는 나라라고 생각하는 못난 부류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부류들이 바로 미국과 일본을 숭상하며 사대주의에 빠진 일베충 세력이고 블랙리스트를 만들어 우리 한류를 죽이는 세력입니다. 너무 우리의 위치를 과장하는 것도 안 되겠지만 이렇게 우리 스스로를 깎아내리며 여전히 외세에 의존하려는 매국 세력을 정리해야만 우리 한류를 더 막강하게 성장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